산산이 조각난 마음들 잇대어
당신 맘 한 자락 살아냅니다.
두려움 밀쳐낼 신뢰를 세우고
따스한 온정을 펼쳐냅니다.
가난한 마음에 행복을 잇대어
당신 맘 한 자락 살아냅니다.
서러움 뿌리칠 격려를 더하여 꽃 피는 평화를 기대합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산산이 조각난 마음들이 떼어 당신 맘 한 자락 살아냅니다. 두려움 밀쳐내 신뢰를 세우고 따스한 온정을 펼쳐냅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는
우리 옆에 사람을 함께 축복하면서요, 이렇게 고백합시다. 너는 하늘 풍경 한 조각이야. 한 조각입니다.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서요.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우리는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시시한 교회를 꿈꿉니다. 시시하다는 말은 뭐 대단한 게 없다는 뜻이죠. 대놓고 말하자면 보잘것없다, 뭐 하찮다 그런 뜻입니다. 별로 훌륭한 게 없고 또 별 볼 일 없는 것, 그게 시시하다는 말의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시하다는 말을 듣고 싶어하지 않지만 우리는 시시한 교회를 자처합니다. 크게 내세우거나 자랑할 것을 만들지 않고 시시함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가 되려고 합니다. 가끔 천국이 어떤 곳이냐고 묻는 물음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목사로서 부족한 대답이겠습니다만 실은 천국이 어떤 곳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곳입니다. 제 말 한마디로 설명될 수 있고 또 정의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쩌면 거기는 천국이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
천국이 어떤 곳인지는 전부 다 알 수 없지만 다만 그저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우리들의 손바닥을 펴 보이며 이래요 하고 싶은 교회, 그 믿음이고자 합니다. 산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또 믿는다는 것은 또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그 두려움을 다 밀쳐낼 수 있는 신뢰를 세울 수 있는 풍경, 서로의 시시함과 가난함을 잇대어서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는 풍경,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서러움을 뿌리치고 격려를 내세우는 풍경, 그렇게 꽃피는 작고 시시한 꽃밭으로 피어나는 평화의 풍경, 그게 우리 손바닥 위로 펼쳐 보일 수 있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입니다. 하늘나라 풍경 그 한 조각을 새깁니다. 우리는 서부침례교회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는.
우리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우리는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느니, 우리는 하늘나라 풍경 한 조각을 새겨 살아내는